안녕하세요. 클리너tv 클리너입니다. 클리너의 생활 소비습관 개선 프로젝트 예, 제팔 회입니다. 일주일이 지났고 이제 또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는 첫날입니다. 어제도 늦게 자서 오늘 늦잠을 잤는데 오늘도 지금 네, 새벽 한 시 반인데 이렇게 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요새 포토샵이랑 뭐 이것저것 혼자서 좀 배워본다고 <laughs> 재미를 들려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것저것 예, 배우고 있습니다. 예, 이십육 일 월요일 예, 체크리스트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아침 조깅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늦잠을 자서 실패하고요. 그래서 아침도 못 해먹고 오늘 한, 오늘도 한 1시쯤 일어났습니다. 네, 영어 공부는 어, 엘더 스크롤 온라인 예, 영어 공부하기 그리고 또 한 삼, 사십 퍼센트 제작 완료하였고요. 그 다음에 책 읽기는 예, 세금 완전 정복 이천이십 년 이 책을 읽기 시작했는데 예, 좀 저한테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예, 아주 재미가 없어서 잘 읽히지도 않아서 한 삼십 페이지 정도 읽었네요. 그래도 일단 성공했고요. 다음 점심 해먹기 예, 이렇게 양파랑 닭가슴살 예, 이렇게 같이 먹었습니다. 그리고 저녁 해먹기 음, 고구마랑 예, 계란 두 개 후라이 한 거, 그리고 요거트, 오늘 산책하고 오면서 장을 봤는데 거기 요거트를 같이 사왔습니다. 예, 그 이렇게 먹었고요. 그리고 저녁 조깅, 저녁 조깅도 완료하였습니다. 그리고 운동하기, 운동하기도 완료하였고요. 네, 이렇게 오늘은 예, 보자. 만 이천 원 여섯 개 완료해서 만 이천 원 적립이 되었습니다. 네, 오늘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조깅하고 오는 길에 제가 장을 봤습니다. 그래서 일단 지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닭가슴살, 아침에 닭가슴살 한 팩 있었고요. 그리고 점심때 달걀 두 개, 이게 두 개 사백 원. 음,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나머지는 장봐왔던 것들이라서 네, 이렇게 기입하는데 제외가 되고요. 네, 그리고 보자, 오늘 장본 거. 네, 보시면은 네, 우유 일 점 팔 리터, 그리고 초코송이, 이거 뭐 할로윈 컨셉이라서 좀 이뻐서 샀습니다. 초코송이 좋아하기도 좋아하는데 좀 달긴 단 것 같아요. 그리고 쌀을 샀습니다. 이거 쌀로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사 킬로그램짜리 이만 사천팔백 원 쌀 샀고요. 그리고 우유 산 김에 요거트도 이거 항상 할인하는 거. 음. 보죠. 이게 플레인 요거트 사백삼십오 그램인데 천칠백팔십 원. 예, 이렇게 요거트도 샀습니다. 이렇게 총 삼만 삼천사백십 원입니다. 또 뭐 하나씩 적어 보겠습니다. 칸이 많으니까. 우유 일 점 팔 리터 사천팔백오십 원. 초코송이 천구백팔십 원. 그리고 이천 쌀 사 킬로그램 이만 사천팔백 원. 그리고 요거트 천칠백팔십 원. 이렇게 오늘 삼만 오천팔백십 원 지출하였고요. 네, 그래서 현재 잔액 오천삼백구십이 원 남았습니다. 뭐 쌀도 사고 뭐 했는데 돈이 남긴 남았습니다. 이게 맨날 모으는 거 없이 이렇게 좀 쓰고 있긴 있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아, 오늘도 지금 목소리가 많이 처졌는데 예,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도, 아니 내일은, 내일도가 아니라 내일은 좀 일찍 일어나서 아침에도 좀 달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예, 잘 주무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